저챗만 쭉도 좋긴 하더라. 근데 저는요, 항상 제가 생각하는데 진짜 나를 잡고 저챗만 하진 않아요. 왜냐면 아니 저챗도 할 말이 있어야 하지. 내가 막 할 말을 정해놓고 방송을 킨 건 아니잖아요. 근데 내가 뭐 그렇다고 밖에 싸돌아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밖에 뭔 일이 없는데 내가 말해줄 것도 없고 할 말은 계속 생기는 게 나도 신기한 거야. 그리고 사실 저챗만 하기에는 좀 아쉽기도 하고요.
뭐야?
영도키죠. 크크크.
아, 영도는 안 돼요. 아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영상이라는 거에 대한 일단 그게 문제예요. 제가 골라보는 건 뭐 저한테 책임이 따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고르는 영상인데 이제 제가 이제 분탕에 먹혀서 제가 책임을 져야 될 때가 있어서. 그래도 재미없는데 봐야 될 수도 있잖아. 솔직히 난 그 쳐내는 능력이 없어. 만약에 10만 치즈 보냈어. 이거 봐주세요 하고 보냈어. 근데 진짜 개 노잼이야. 진짜 더럽게 재미없어. 얘 혼자 감 떨어져. 근데 10만 치즈 감사합니다. 이걸 넘겨봐라. 근데 10만 치즈, <laughs> 약간 그렇게 돼서 없는 게 나아. 100만 치즈만 봐주는 거지. 솔직히 100만 치즈여도 내 방송 흐리잖아? 난 넘길 거야. 내 방송이 나만 재밌자고 하는 게 아니라 나랑 그 사람만 재밌자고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재밌자고 하는 건데 치즈로 돈 버는 건 둘째 치고 우린 재밌자고 하는 건데 그게 재밌어서 그런 거면 나도 모르겠지만 재미없는데 그러고 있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되지. 그게 방송이냐? 우리가 재밌는 게 제일 먼저라고.
솔직히 리코 얼굴만 봐도 재밌긴 해.
얼굴 많이 봐. 많이 봐. 많이 봐. <laughs>